부터 보겠습니다. 네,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고요. 아, 거기가 왼쪽인가요? 네, 오른쪽이고요. 네. 다음은 왼쪽도 살짝만 봐주세요. 네. 네. 오른쪽도 봐주시고요. 아, 저 모자까지 <laughs> 입으시. 네, 어디 알바 오신 것 같은데요. 자, 저 왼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고요. 네. 어, 너무 잘 어울리세요. 초록색이랑 너무 잘 어울리세요. 네.
어, 제가 이제 이 년 만에 이제 멕시코 편에 합류하게 됐는데, 제가 선발 때 제일 마지막으로 이제 합류하게 됐었어요.
네.
근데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진호 피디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네, 아, 그리고, 어, 제가 준비하게 된 거는 처음 이제 통과편 갔을 때 바다에서 이제 생존을 하게 됐는데, 그때 꼭 필요하다는 게 이제 프리다이빙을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멕시코 편에서는 직접 이제 자격증을 따고, 네, 연습을 좀 많이 해서 갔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근데 또 이제, 음, 생각보다 잘 되진 않더라고요. 근데, 어, 그래도 노력하는 모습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보니까 체지방률이 오 점 칠 퍼센트를 달성하셨다고, 네.
아,
들었는데. <laughs> 예, 예. 여기는 전혀, 네. 어, 저, 네.
어, 네.
예.
어, 정글을 다녀와서는 더 체지방률이 더 내려갔고요. 네, 정글 다녀왔을 때는 삼 점 칠 퍼센트였었어요.
어.
네. 어, 그리고 다시 이제 다시 살이 좀 차올랐고요.
네, 네, 네.
이제 그 모습을 이제 정글에서, <laughs> 네, 정글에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네, 저도 좀 차올랐어요.
네, 꼭 본방사수 해주십시오.
네.
네.
네, 감사합니다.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정글을 하면서 좀 많이, 많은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, 어, 공백기를 겪고 생각이 많아지고 그러면서, 음, 어, 힘들지 않았다고 말하면 거짓말이었던 것 같아요. 생각도 많고 그랬었는데, 어, 정글을 이제 갈, 갈 수 있게 돼서, 어, 그냥 생각 없이 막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정글을 가서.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그러면서 조금 더 제가 밝아지고, 그리고 또, 어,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뭔가, 음, 터닝 포인트? 그거를 좀 많이 다시 재정비할 수 있었던 시기인 것 같아요. 정글을, 정글 프로그램을 하면서, 네, 멕시코 편을 하면서. 그래서 조금 더, 음, 성숙해지고 조금 더 바-, 밝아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어서 좀 좋았었던 것 같아요.